전쟁에서 겨우 살아 돌아왔을 뿐인데 왜 어떤 여인은 평생 모욕적인 이름으로 불려야 했을까요? 그리고 그 품에 안겨있던 아이는 왜 자라면서까지 호로자식 같은 말을 들어야 했을까요? 이 질문은 병자호란이 끝난 뒤 조용히 줄에서 끌려가던 수많은 사람들 속에서 시작됩니다. 1636년 겨울, 서쪽 하늘에 검은 먼지가 몰려오기 시작합니다. 정묘호란의 상처가 채 아물기도 전에 후금이 국호를 청으로 바꾸고 다시 조선을 향해 내려오던 때였습니다. 조정에서는 강화도로 피난 가야 한다는 말과 지켜야 한다는 말이 엇갈리고 결국 인조는 강화로 가는 길이 막히자 남한산성으로 몸을 옮깁니다. 눈발이 수직으로 쏟아지는 겨울 산성 안에서 왕과 신하, 백성들이 추위와 굶주림에 떨며 버티는 시간은 2달 가까이 이어집니다. 성 안에서는 명분과 항복을 두고 논쟁이 이어졌지만 성 밖에서는 이미 다른 전쟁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청의 기병들이 평야를 가로지르며 마을마다 불을 지르고 사람들을 몰아세웁니다. 울고 있는 아이를 업은 여인, 노구를 이끌고 나온 노인, 아직 어린 소년들이 포승줄에 묶인 채 한 줄로 세워집니다. 조선의 기록과 후대 연구를 보면 이때 끌려간 조선 백성의 수는 적게는 몇만에서 많게는 수십만 명에 이르렀다고 전해집니다. 당대 사람들은 수십만이 끌려갔다는 표현을 쓸 만큼 감당하기 어려운 숫자였다고 적었습니다. 삼전도에 무릎을 꿇은 인조가 3번 절하고 9번 머리를 조아리던 바로 그 무렵 어딘가에서는 이미 압록강 쪽으로 향하는 포로 행렬이 길게 늘어서 있었습니다. 짚신이 벗겨진 자리로 눈물이 떨어지고 아랫도리에는 얼어붙은 흙먼지와 눈이 뒤섞여 들러붙습니다. 그 행렬의 맨 뒤쪽 사람들 틈에 이름조차 기록되지 않은 한 여인이 서 있습니다. 품에는 채 돌도 지나지 않은 듯한 아이가 안겨있고 여인은 아이의 얼굴을 품속으로 더 깊이 감추려 애를 씁니다. 훗날 사람들은 이 여인을 환향녀, 더 거칠게는 모욕적인 말로 부르게 됩니다. 그리고 아이에게도 그 애는 피가 섞였다더라, 저 집 애는 사연이 있다더라는 말이 따라붙습니다. 지금 이 순간 그들은 그저 살아남기 위해 줄을 따라 걷고 있을 뿐인데 앞으로의 세월은 이 모자의 이름을 지워버리고 대신 상처 같은 별명을 남겨놓게 됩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 이야기를 위해 인조실록과 승정원일기, 병자호란과 포로 문제를 다룬 여러 연구서를 직접 확인했습니다. 기록에 남은 사실과 후대의 해석을 나누어 가능한 한 사실에 가까운 이야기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런 정확한 역사 이야기를 계속 만드는 힘이 됩니다. 이제 이야기는 남한산성의 성벽을 떠나 압록강 너머로 향하는 발자국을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눈보라 속에서 줄을 맞춰 걷고 있는 그 모자에게 과연 어떤 길이 기다리고 있었을까요? 답은 아직 멀리 있지만 그 길의 첫 번째 풍경은 얼어붙은 강과 사람들의 발자국 소리에서 시작됩니다. 남한산성 아래에서 왕의 항복이 끝난 뒤 포로가 된 사람들의 길은 또 다른 방향으로 이어집니다. 그 길은 나라의 기록에는 몇 줄로만 남았지만 사람들의 몸에는 평생 지워지지 않는 상처로 새겨졌습니다. 압록강을 향해 나아가는 행렬은 밤에도 좀처럼 멈추지 못합니다. 눈 쌓인 언덕길을 오르내릴 때마다 사람들의 숨소리가 거칠게 엉켜나옵니다. 어떤 이는 서너 걸음 걷다가 주저앉고 뒤에서 오던 군사는 말채찍으로 등을 내리칩니다. 발 뒤꿈치는 이미 갈라져 피가 맺혔고 짚신이 벗겨진 자리에 얼음이 그대로 붙어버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인은 아이를 품에서 꺼내어 자신의 옷자락으로 한 번 더 감쌉니다. 아이의 손가락은 이미 푸르스름하게 굳어가고 울음소리는 점점 작아집니다. 행렬 중간에서는 어린아이를 더 이상 안고 갈 수 없는 부모가 눈밭 한쪽에 아이를 내려놓고 다시 줄로 돌아갔다는 기록도 전해집니다. 누가 잘못해서가 아니라 그저 모두가 한계에 몰려있던 세상이었습니다. 얼어붙은 압록강을 건너고 거친 만주 벌판을 지나 마침내 도착한 곳은 심양 부근의 포로 수용지였습니다. 대문을 넘어가면 사람들은 남녀와 나이, 체격에 따라 줄이 다시 나뉩니다. 어느 쪽 줄에도 서지 못한 아이들은 이리저리 끌려다니며 눈높이에 맞지 않는 소리들을 듣게 됩니다. 어느 날 넓은 마당 한가운데에 사람들이 한 줄로 세워집니다. 멀리서 보기에는 장에 나온 가축을 고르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은 풍경입니다. 포로가 된 조선인들은 겉옷을 벗으라는 지시를 받고 몸 상태를 점검당합니다. 이를 들춰보고 팔과 다리를 만져보며 이 사람은 밭일에 적합하다, 이 사람은 집안 허드렛일을 시킬 만하다는 말이 오갑니다.
건장한 젊은 남자는 농장으로, 힘이 좋은 장정은 말과 수레를 돌보는 노역으로, 글을 읽을 줄 아는 선비는 집안 어린아이를 가르치는 일이나 잡무로, 젊은 여성들은 장수의 집, 부인의 하녀, 혹은 이름조차 남지 않는 곳으로 팔려나갑니다. 누가 어디로 가게 될지는 그 사람의 뜻과는 거의 상관이 없습니다. 도망을 시도했다가 붙잡힌 사람에게는 발 뒤꿈치를 베어 걷지 못하게 만들었다는 기록도 남아 있습니다. 한 걸음이라도 멀리 가고 싶었던 마음이 그 한 번의 시도로 영원히 꺾여버린 것입니다. 이곳에서는 사람의 이름보다 값이 먼저 불렸고 한 사람의 삶은 은 몇 냥, 비단 몇 필로 대신 계산되었습니다. 그 와중에 일장 끝자락에 서 있던 그 여인과 아이 역시 서로 다른 집으로 끌려갑니다. 아이를 떼어내려는 손길이 다가오자 여인은 마지막 힘을 다해 품을 꼭 안아봅니다. 그러나 군사들의 손은 거칠었고 아이의 손은 허공을 허우적거리다 허망하게 떨어집니다. 아이의 울음소리는 점점 멀어지고 여인의 귓가에는 그 울음 대신 낯선 말소리와 흥정하는 소리만 남습니다. 그날 이후 이 모자의 삶은 서로 다른 길로 갈라집니다. 이름조차 제대로 불리지 못한 채 한 사람은 북쪽 낯선 집의 하녀가 되고 다른 한 사람은 누구의 집 아들인지 모를 아이가 됩니다. 언젠가 다시 만나게 될지, 그때 사람들은 어떤 이름으로 그들을 부르게 될지 이때에는 아무도 알지 못했습니다. 심양의 차가운 바람 속에서 날들이 쌓여가는 동안 조선에서도 뒤늦게 포로를 돌려보내 달라는 움직임이 시작됩니다. 전쟁이 끝나고 조약이 맺어지자 조정에서는 청의 궁정과 포로 문제를 논의하며 몸값을 치르고 사람을 데려오자는 방안을 마련합니다. 그러나 전쟁을 치른 뒤 나라 곳간은 거의 비어 있었습니다. 군대를 꾸리고 군량을 대느라 이미 재정은 한계에 다다라 있었고 왕과 대신들의 말처럼 모든 포로를 다 데려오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형편이었습니다. 결국 조정에서는 나라의 돈으로 일부를 데려오고 나머지는 각자 집안에서 은을 마련해 사랑하는 가족을 찾아가라는 말을 내놓습니다. 심양에는 어느 날부터 조선 사람들의 이름이 적힌 명단이 붙기 시작합니다. 어느 고을 누구의 딸, 누구의 아들, 어느 집의 며느리, 어느 군사의 노모. 그 앞에서 사람들은 손가락으로 떨리는 이름을 짚어보며 아직 살아있구나 하고 속으로 중얼거립니다. 그러나 기쁨은 잠시, 그 이름 옆에는 몸값으로 치러야 할 은의 양이 함께 적혀 있습니다.
후대 기록과 연구에는 가난한 선비 하나가 가까스로 은을 모아 심양까지 올라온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어머니와 아우, 아들이 모두 포로 명단에 올랐지만 손에 쥔 은으로는 두 사람밖에 데려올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어머니는 나는 여기 남을 테니 아이들을 데려가라고 말하고, 아우는 집안은 형이 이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아들은 울면서 할머니를 두고 갈 수 없다고 매달립니다. 결국 누군가는 남겨져야만 하는 자리에서 사람들은 스스로를 잘라내야 했습니다. 누구를 먼저 데려갈 것인가? 누구에게 돌아갈 집을 돌려줄 것인가? 은 몇 냥을 가운데 두고 가족의 서열이 다시 매겨지던 순간이었습니다. 이런 선택의 자리에서 대개는 집안을 이을 아들을 먼저 데려가자는 말이 힘을 얻었습니다. 노모는 나는 여기서라도 너희가 살아가는 소식만 듣고 싶다며 뒤로 물러서고, 며느리나 딸은 내가 남더라도 아이를 데려가라고 등을 돌립니다. 아무도 그들을 버리려 한 것이 아니라 모두가 서로를 살리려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여성과 나이 많은 이들이 마지막 순서로 밀리는 경우가 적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은 몇 냥을 앞에 두고 사람을 골라야 했던 속환의 현실은 조선 사회가 누구의 삶을 먼저 지켜야 한다고 생각했는지를 적나라하게 드러내는 장면이기도 했습니다. 나라와 집안 모두 살려야 할 사람이 너무 많았고 지킬 수 있는 손길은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군가는 사랑하는 이의 손을 잡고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을 얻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누군가는 그 길목까지 따라 나왔다가 눈물만 삼킨 채 다시 북쪽 마당으로 돌아갑니다. 이 선택의 시간 이후 환향인과 남겨진 포로 사이의 거리는 점점 더 멀어져 갔습니다. 이제 이야기는 겨우 집으로 돌아온 사람들, 그 중에서도 유난히 가혹한 시선을 받아야 했던 여인들의 삶으로 향하게 됩니다. 먼 길을 돌아 다시 한양 근처까지 왔을 때 어떤 여인은 겨우 친정집 기와지붕을 눈앞에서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청나라 주인의 사정이 바뀌어 풀려나기도 하고 속환을 통해 몸값이 치러지기도 하고 여러 경로를 통해 고향으로 돌아오는 길이 열렸습니다. 원래라면 이들은 그저 전쟁이 끝난 뒤 집으로 돌아온 사람, 환향한 여인, 곧 환향녀라고 불릴 뿐이었습니다. 조선의 기록에서 환향이라는 말은 처음에는 담담한 뜻을 지니고 등장합니다. 고향으로 돌아왔다는 의미 안에는 좋고 나쁨의 평가가 따로 붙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의 눈길과 입에서 오르내리는 순간 이 단어는 조금씩 다른 빛깔을 띠게 됩니다. 청에 끌려갔다 돌아온 여인을 바라보는 시선에는 안도와 반가움만이 담겨있지 않았습니다.
오랑캐 땅에서 어떻게 지냈을까? 그동안 누구의 집에 있었을까? 혹시 그쪽 피가 섞인 것은 아닐까? 누구도 전쟁터에서 거절할 힘이 있었는지 선택권이 있었는지 묻지 않으면서 결과만 두고 재단하는 말들이 이어졌습니다. 시집에서는 집안 어른과 남편이 서로 다른 말을 할 때가 많았습니다. 살아 돌아온 것만으로도 다행이다라고 말하는 이도 있었지만 집안 제사와 체면을 생각하면 도저히 함께 살 수 없다는 말이 뒤를 이었습니다. 친정이라고 사정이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다시 받아들이면 시집에서 뭐라고 하겠느냐는 걱정과 그래도 딸을 문 밖에 세워둘 수는 없다는 마음이 엇갈렸습니다. 이 논쟁이 조정까지 올라온 대표적인 사례가 학자 장유가 올린 상소입니다. 청에 끌려갔다 돌아온 며느리를 두고 이 며느리에게 제사를 맡길 수 없다고 호소한 상소였습니다. 이에 대해 인조와 신하들은 오랜 논쟁 끝에 전쟁으로 끌려갔다 돌아온 며느리를 이유로 함부로 이혼할 수 없다는 뜻을 내립니다. 겉으로만 보면 국가는 환향녀를 보호하려는 태도를 취한 셈입니다. 그러나 현실은 기록 속 문장만큼 단순하지 않았습니다. 양반가에서는 겉으로 이혼은 하지 않았지만 사실상 따로 방을 내어 살게 하거나 고향 친정 쪽으로 조용히 돌려보내는 경우도 적지 않았습니다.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는 그 여인이 어느 집에 머무는지, 밤에는 어느 방에 불이 켜지는지에 대한 소문이 오르내렸습니다. 이때 조정에서 내놓은 하나의 방책이 홍제천과 회절강 이야기입니다. 전쟁 포로였다 돌아온 여인이 이 강가에서 몸을 씻으면 정절을 잃었다는 의심을 거두고 다시 예전처럼 대우하겠다는 결정이었습니다. 어디까지나 상징적인 조치였지만 사람들은 이 강물을 붙잡고 마지막 기대를 걸었습니다. 그 강가에는 실제로 몸을 씻은 뒤에도 집으로 들어가지 못한 여인들이 모여 살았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물결이 잔잔한 날이면 강물에 비친 얼굴을 오래 들여다보다가 눈물을 훔치는 이도 있었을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끝내 마을의 시선을 견디지 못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는 전승도 남아 있습니다. 정사에 세세하게 적히지는 않았지만 후대 사람들은 그 자리에서 슬픈 결단을 내린 여인들의 이야기를 조용히 전해왔습니다. 이렇게 환향녀는 전쟁 피해자이면서 동시에 조선 사회의 정절 기준을 가장 가혹하게 떠안아야 했던 존재가 되었습니다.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포로가 되었고 살아남기 위해 버텼다는 사실보다 어디 있었던가, 누구 곁에 있었던가만을 따지는 말이 앞섰습니다.
고향으로 돌아왔지만 집문은 쉽게 열리지 않았고 몸을 씻었다는 기록은 남았지만 마음이 쉴 자리는 좀처럼 생기지 않았습니다. 이제 사람들의 입에서는 환향녀라는 말이 조금씩 다른 빛깔을 띠며 흘러나오기 시작합니다. 곧 이 이름은 원래 뜻에서 멀어져 여인을 겨냥한 모욕적인 말과 겹쳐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말의 그림자는 여인뿐 아니라 그 품에 안겨있던 아이에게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홍제천의 찬물 속에서 몸을 한번 씻어 올린 날, 그 여인은 겨우 집으로 돌아온 사람이라는 자리까지 걸어왔습니다. 원래 환향녀라는 말은 그저 전쟁 뒤에 고향으로 돌아온 여인을 가리키는 담담한 이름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이름은 사람들의 입을 오르내리며 점점 다른 의미를 입게 됩니다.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는 저 여인은 오랑캐 땅에서 무사히 살아 돌아왔다는 사실만으로도 좋지 않은 상상이 붙었습니다. 그곳에서 어떻게 버텼는지, 거절할 힘이 있었는지, 자신의 몸을 지킬 수 있는 형편이었는지는 좀처럼 묻지 않았습니다. 대신 아무 일 없이 돌아올 수는 없었을 것이라는 의심이 앞섰고, 그 의심은 하나의 말에 실려 여인을 따라다녔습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부터 환향녀라는 말은 비밀스러운 뒷담화에서 정조가 의심되는 여자를 뜻하는 말로 쓰이기 시작합니다. 밖에서는 이름을 부르다가도 등 뒤에서는 그 여인 말이야, 알잖아 하고 낮게 웃음 섞인 이야기가 오갑니다. 결국 이 말은 더욱 거친 모욕적인 표현으로 굳어져 전쟁 피해자의 삶을 한순간에 깎아내리는 칼날 같은 말이 됩니다. 문제는 그 말이 여인 한 사람에게서 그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아이들이 골목에서 놀다가 다투기라도 하면 그래서 그 집 애는 하고 말을 흐리거나 상처가 되는 말이 쉽게 튀어나왔을 것입니다. 아이는 자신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모른 채 태어난 내력 때문에 남들과 다르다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 민간에서는 오래도록 이 아이들을 가리키는 말이 오랑캐에게 끌려갔던 집안의 자식이라는 뜻을 품고 있다고 설명해 왔습니다. 병자호란을 겪은 사람들에게는 이 말이 환향녀의 아이와 겹쳐 들렸을 가능성이 큽니다. 전쟁의 상처, 북쪽 나라에 대한 두려움, 피와 혈통에 집착하던 당시 분위기가 뒤섞여 만들어낸 해석이었습니다. 하지만 옛 사전과 문헌을 차분히 살펴본 학자들은 또 다른 흔적도 발견합니다. 부모 한쪽이 없는 아이를 가리켜 홀로 남은 자식이라는 표현을 쓰던 기록이 남아있고, 세월이 흐르며 이 말이 발음과 글자가 조금씩 흐려져 오늘날의 욕설과 겹쳐졌다는 풀이가 제시됩니다. 어원의 설명은 서로 다르지만 공통점은 분명합니다.
전쟁이든 가난이든 어떤 이유에서든 가장 약한 자리에 있는 아이들이 이 말의 대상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환향녀와 그 자식을 향해 던져진 말들은 한 시대가 품고 있던 두려움과 체면, 피와 정절에 대한 강박이 응축된 것에 가까웠습니다. 청에 끌려갔다 돌아왔다는 이유만으로 여인은 평생 몸을 더럽힌 여자라는 의심 속에 놓였습니다. 아이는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지만 아버지가 누구인지 알 수 없다는 사실만으로 어디가 섞였는지 모르는 피라는 말을 들어야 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이런 말들을 농담처럼 가볍게 내뱉기도 합니다. 운전대 앞에서 화가 나거나 술자리에서 감정이 앞서면 무심코 옛 욕설이 입 밖으로 튀어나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한마디를 찬찬히 들여다보면 병자호란이라는 전쟁, 심양의 인간 시장, 홍제천의 찬물 속에 몸을 담갔던 여인들, 그리고 나는 누구의 자식인가를 묻지 못한 채 어른이 된 아이들의 얼굴이 어렴풋이 겹쳐집니다. 환향녀라는 이름은 원래 돌아온 사람을 뜻했지만 조선 사회의 시선은 그 이름을 모욕으로 바꾸어 버렸습니다. 아이를 가리키는 말 역시 전쟁과 가난 속에서 가장 먼저 상처를 입은 존재에게 향했습니다. 이 말들을 어떻게 기억하고 얼마나 조심스럽게 입에 올릴 것인지는 이제 우리에게 남은 몫입니다. 이제 이야기는 마지막으로 이 모든 장면을 한 발짝 떨어져 바라보며 과연 누구에게 죄를 물어야 하는가를 조용히 되묻는 자리로 나아가려 합니다. 병자호란을 떠올리면 보통 먼저 눈앞에 떠오르는 것은 남한산성의 성벽과 삼전도의 차가운 강바람입니다. 성벽 위에서 떨고 서 있던 왕과 신하, 그리고 머리를 조아리던 항복의 장면이 많은 기록의 첫머리를 차지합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의 끝에 이르러 다시 생각해보고 싶은 사람들은 그 기록의 바깥에 있는 이들입니다. 성 밖에서 포승줄에 묶여 압록강을 향해 걷던 수많은 백성들, 심양의 넓은 마당에서 줄을 서서 값이 매겨지던 남녀노소, 은 몇 냥을 앞에 두고 사랑하는 사람 가운데 누구를 먼저 데려가야 할지 울며 결정해야 했던 가족들, 홍제천 강가에서 옷을 적신 뒤에도 집 문턱을 넘지 못하고 강변에 움막을 지어야 했던 여인들, 우리가 따라온 한 모자의 발자국도 그 속에 있습니다. 포로 행렬의 맨 뒤에서 아이를 품에 안고 걷던 여인, 심양 인간시장에서 강제로 아이와 떼어놓인 뒤 낯선 집에서 하녀로 살아야 했던 이, 고향으로 돌아왔지만 환영 대신 의심을 먼저 맞이해야 했고 몸을 씻었다는 기록만 남긴 채 이름은 잊혀져간 여인입니다.
아이의 삶 또한 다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누구의 자식인지, 왜 아버지 이야기는 늘 조심스러운지 어른들은 쉽게 말해주지 않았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동네 아이들과 다툴 때마다 혹은 어른들이 술김에 말을 놓칠 때마다 그 아이의 가슴에는 남과 다르다는 낙인이 콕콕 박혔을 것입니다. 전쟁을 일으킨 결정은 왕과 대신들 손에서 나왔습니다. 명분과 체면을 앞세운 정쟁은 조정 한복판에서 벌어졌습니다. 그러나 그 결정의 무게는 가장 힘없는 사람들 어깨 위에 먼저 내려앉았습니다. 집을 잃고 이름을 잃고 마지막에는 말 한마디로까지 상처를 입게 된 이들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병자호란을 배울 때 국가와 외교, 전쟁의 승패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듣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 큰 이야기의 바닥에는 이름 없는 사람들의 눈물과 숨죽인 시간이 겹겹이 깔려 있습니다. 우리가 무심코 내뱉는 모욕적인 말 한마디는 어쩌면 그 바닥에 깔려있던 사람들 중 누군가의 얼굴을 아주 옅게나마 다시 불러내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의 끝에서 드리고 싶은 질문은 단순합니다. 전쟁에서 살아남아 돌아온 여인과 아이에게 평생 낙인을 찍던 사람들, 전쟁 피해자를 두고 정절과 혈통을 따지던 시선, 그리고 그런 말을 당연하게 받아들였던 시대와 사회 가운데 정말 누구를 죄인이라고 불러야 할까요? 답을 정해드리지는 않겠습니다. 다만 오래전 겨울 남한산성의 찬 바람과 압록강의 얼음, 심양의 먼지 날리던 마당과 홍제천의 물소리를 한번 떠올려 보셨다면 오늘 우리가 쓰는 말과 우리가 바라보는 타인의 삶에 대해서도 한 번 더 생각해 보게 되시길 바랄 뿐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먼 이야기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부디 건강 잘 챙기시고 따뜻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이 한국역사관을 계속 만들 힘이 됩니다. 댓글로 오늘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과 다음에 다뤘으면 하는 주제를 한 가지 남겨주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자님들의 행복과 건강을 기원하는 한국역사관이었습니다.